안녕하십니까. 시월 사일 마감 브리핑, 네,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네, 시장 상황이 추석 연휴 이후에 네, 급격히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각 현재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이 점 사이 퍼센트, 오십구 점 육십 포인트 가까이 지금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종가는 한 삼십 분 정도 남아 있는데 현재 지수는 이천사백사 포인트. 일단 잠깐 차트를 보시죠. 네, 차트를 보게 되면 이 조정받고 반등 한번 주고 이제 재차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재차 하락을 하고 있는데 거의 올해, 올해 들어와서 첫 번째 큰 조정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뭐 지난해 같은 경우는 뭐 유월달, 뭐 시월달 이렇게 조정이 좀 컸었죠. 어, 지난해도 이제 이 팔월 말부터 네, 한 시월 초까지 좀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오른 네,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일단 뭐 떨어질 때 항상 지지선, 뭐 심리적 지지선을 이렇게 갖다 붙입니다만, 네, 지금 현재 심리적 지지선은 이제 이천삼백오십까지 좀 하향 조정될 수밖에 없는 위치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코스닥 지수 흐름 역시 이 추세 이탈 이후에 오늘 사 퍼센트 넘는 네, 하락세가 네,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당히 예, 큰 음봉이죠. 네, 오늘 사 퍼센트. 이때는 어, 지금 이제 삼월 십사일 날 삼 점 구일 퍼센트 네, 급락 이후에 좀 저점을 만들었기도 합니다. 뭐 지난해 이제 구월 이십육일에는 이제 한 오 퍼센트까지 좀 빠진 네, 흐름도 있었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하락폭이 크다. 그러니까 당일 이렇게 장대 음봉이 좀 길게 되면 물론 과도한 과매도에 따른 일시적 반등은 좀 나올 수 있겠지만 뚜렷하게 지금 시장을 돌릴 만한 네, 모멘텀이 좀 부재되어 있다는 점, 네, 그 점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보유 종목 관리에 주력을 좀 하시고, 특히 담보 비율, 네, 신용대출 쓰시는 분들은 담보 비율 유지에 만전을 좀 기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왜냐하면 항상 이런 흐름이 좀 나오게 되면 과매도, 그 다음에 이제 또 네, 반대매매, 뭐 씨에프디 반대매매, 이런 이제 반대매매 물량 때문에 네, 투매를 좀 유발시킨 이후에 바닥을 만들고 네, 움직이게끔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준비한 네, 내용 좀 보시죠. 네, 쭉 좀 보겠습니다. 일단 네, 미국 국채금리의 상승, 지금 십 년물짜리가 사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섰죠. 이게 부담 아니겠습니까? 지금 보면요. 왜냐하면 어, 십 년물가 사 점 팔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기준금리 사 점 삼 점 오입니다. 현저하게 차이가 나죠. 네, 매력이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결국 매력이 생기려면 가격 메리트, 주식시장에서는 가격 메리트, 즉 가격이 빠져야 메리트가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어떤 삼 분기 실적이랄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 그리고 당연히 또 원달러 환율까지 치솟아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육십 원대입니다. 천삼백육십 원. 달러 인덱스는 백육 점 칠이죠. 그러니까 달러화만 강세고 다른 나라 통화는 다 약세인 거죠. 그런 가운데 이제 일본이 어제 구두 개입을 좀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미국 금리, 그 다음에 환율, 뭐 기업 실적, 뭐 등등, 네, 뚜렷한 이제 모멘텀이 좀 없는 거죠. 이에 따라 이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고, 이 블룸버그의 한 기사를 보게 되면, 어, 여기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금리 환경이 뭐 안정되어야, 안정되어야 된다. 이걸 가장 우선시하지 않습니까? 네, 지금 시장이, 네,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뭐 실적 시즌을 앞두고 어떤 잠재적인 어떤 모멘텀을 주식시장에서 찾을, 찾을, 예, 찾기 위해서 투자가들이 그러기 전에 이제 선행돼야 하는 조건은 이제 금리 환경이 좀 안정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결국은 미국 국채 금리가 지금 사 점 팔 퍼센트인데 이 부분이 좀 안정을 좀 찾는 국면. 그래야 이제 주식시장이 반전을 꾀하지 않겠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오늘 종목단에서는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뭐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홀딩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이차전지 하락세가 상대적으로 좀 크고, 반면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나 뭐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등 AI 관련, 에이치비엠 관련주 같은 경우는 예, 소폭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네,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지금 엉성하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네, 대응 전략을 펼치기가 만만치 않죠. 네, 이런 시점에서는 네, 일단 매수 기회를 좀 엿보는 것보다는 네, 보유 종목 관리에 줄여가시는 게 좋다. 물론 이 과도한 네, 과매도가 또 있은 이후에 네, 항상 있을 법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만 지금 기술적 반등 이후에 추세적인 상승을 보기까지는 상당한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 이유는 뭐 시기적으로 뭐 어닝 시즌인데 특별히 뭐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큰 게 좀 적죠. 그리고 매년 그러하듯이 또 연말 또 대주주 양도세 뭐 이런 부분이 발목을 잡지 않았겠습니까?
결국은 가격 메리트, 이 가격 메리트가 발생되는 시점, 그 시점에서 바닥을 좀 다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좀 인내심이 좀 요구되는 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잘 좀 이겨내셔야 됩니다. 자, 현재 수급상을 잠깐 보시죠. 네. 뭐 연휴 이후에 참 아쉽죠. 뭐 연휴까지, 그러니까 어제까지 잘 버티던 미국 시장이 오늘 또 우리 시장 딱 개장할 때 이렇게 퍽 떨어지니까 네, 좀 마음이 좀 상하는 느낌도 많이 듭니다. 현재 거래소는 외국인이 사천이백억, 코스닥 이천팔백억, 선물 육천오백억 순매도를 좀 보이고 있고, 기관 역시 순매도입니다. 이 개인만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종목단, 오늘 뭐 종목단 대응 전략은 뭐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아 보입니다. 네, 다 대부분 약세니까요. 오늘 순매도 추정치입니다. 외국인은 삼성전자, 네이버를 순매도하고 있고, 기관은, 기관도 역시 삼성전자를 순매도 중에 있네요. 네, 삼성전자를 매도한다는 얘기는 한국 시장을 매도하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포스코홀딩스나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기관 순매도고, 코스닥도 시총 상위 종목군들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뭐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 엘엔에프, 포스코 디엑스 등 순매도죠. 기관은 이제 오늘 신규 상장한 한색, 한싹을 순매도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등 순매도입니다. 그래서 시, 뭐 시총 상위 종목군들 보게 되면 대부분 약세죠. 코스피에서는 하이닉스하고 삼성바이오로스나 기아 정도 제외하고 대부분 좀 약세고요. 코스닥 시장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대부분 좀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반도체 관련주 에이치피에스피나 파두 뭐 이런 종목군들 상승이 눈에 띈다. 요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특징주 동향 보게 되면 쭉 좀 있습니다만, 네, 네, 쭉 보시죠. 지금 칩스앤미디어가 인공지능 엔피유 아이피 개발로 네, 플러스권을 좀 보이고 있고, 네, 휴젤이 좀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는 이제 유한양행과 오스코텍이 한올바이오 파마랄지 뭐 이런 종목군들 정도 상승. 대부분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죠. 자, 오늘 밤에 이제 아이에스엠 제조업 비제조업 지수 잠깐 트레이딩 이코노믹스 닷컴에서 일정을 잠깐 보시죠. 미국의 이제 또 주 경제 지표가 더 중요합니다. 뭐 결론적으로 이번 주 육 일이 되겠죠. 네, 육 일 네, 미국의 이제 고용지표. 그러니까 오늘 구인 및 이직 보고서에서 노동시장의 어떤 견고함, 네, 이게 이제 미국 시장을 짓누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 비농업급여랄지 실업률이, 예, 실업률이 또 졸도 보고서는 좀 다르게 견고하지 않은 모습을 좀 보여줄 경우에는 또 어떤 반전의 실마리를 네, 미국 증시가 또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뭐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일단 네, 네, 이렇게 지금 컨센서스는 좀 이렇게 됩니다. 네, 이전에 이제, 어, 네, 십팔만 칠천, 그 다음에 이제 십오만 이렇게 되고요. 시-, 실업률은 한 삼, 어, 이전에 삼 점 팔, 컨센서스는 삼 점 칠 정도, 네, 실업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정은 이제 내일 두산 로보틱스 상장. 뭐 상장하게 되면 대부분, 네, 첫날 기관 매도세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유상증자 물량 상장도 있고요. 어, 레뷰 코퍼레이션 종목도 신규 상장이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일정이 좀 있고, 어, 계속 이 에스앤피 연간 흐름을 계속 우리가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네, 구월에서 시월 말 혹은 십일월 초까지 좀 울퉁불퉁한 흐름, 그리고 좀 개선되는 모습을 좀 보여왔다는 점, 네, 단순 참고하시고 이 어려운 장입니다. 힘내시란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